A4고요. 이것도 지금 할인 많이 되고 있고 외장 컬러가 이게 나바라 블루입니다. 굉장히 좀 세련된 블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45 TFSI 전륜구동 모델이고, 이렇게 전륜구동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이렇게 듀얼 배기로 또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디젤도 마찬가지지만은 좀 스포티함이 부각이 됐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 모델은 또 프리미엄 모델이라서 옵션이 또 좋습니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옵션 다 들어가 있고 adaptive cruise라든가 센터 콘솔 high glossy로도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요. 스티어링 휠의 그립감도 좋고 뭐 A5만큼은 아니지만 A4도 굉장히 좀 스포티한 driving 성능을 또 제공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또 만족스럽습니다. 뭐 우드 마감이라든가 이런 것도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요. 센터 콘솔 high glossy랑 이렇게 컵 홀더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자동 주차 버튼이라든가 전방 주차 센서, idle stop and go, armrest 한쪽에도 휴대폰 무선 충전, C타입 충전구 하나 들어가 있고요. A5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스포티하고 driving이 더 재밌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실용성도 좋아서 A4보다 이 A5 모델이 더 많이 판매가 되겠습니다. 2열에는 이렇게 2열 열선 시트 온도 조절, 송풍구, C타입 USB 포트 2개 들어가 있고 선루프는 앞에 들어가 있고 이렇게 루프 마감도 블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스럽고요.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요. 전동 트렁크는 없습니다. A4도 지금 할인 많이 되니까요. 지금 재고 있을 때 좀 많이 빨리 하시기 바랍니다. 중고하시는 것보다 아무래도 좀 새거 하시는 게 낫죠. 돈을 더 주더라도.